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일 장 시작할 차례인데, 자, 우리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내가 너를 세웠노라. 자, 이 좀 말씀을 바로 좀 살펴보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일 절을 보니까 그 예레미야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자, 예레미야의 아버지는 제사장이었어요. 자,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 자, 또 삼 절을 보니까 자, 요시야, 요시야 시대, 자, 제십삼 년부터 자, 쭉 해서 어느 때까지냐면 시드기야 때까지입니다. 자, 예루살렘이 사로잡히기까지 활동했던 선지자, 즉 십육 대 요시야부터 이십 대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까지 바벨론 멸망 직전, 멸망 때까지 이 활동하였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즉 여기서 예레미야를 한번 살펴보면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이고 또 이 바벨론의 침략으로 성전이 회파되는 모습을 보았고 또 유다가 패망하는 것을 경험하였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예요. 자, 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잃는다는 것은 그 단순히 나라를 빼앗기는 차원이 아니라 나의 모든 삶을 잃는 아픔을 겪게 되는 일입니다. 또 이스라엘 땅 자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땅인데, 자, 이 땅을 잃게 된다. 모든 소망이 사라지는 것 같은 큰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는 처지였던 거예요. 자, 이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십니다. 자, 이 쭉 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인데, 자, 사 절, 오 절 제가 읽을게요. 자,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아, 예, 오 절까지만요. 자, 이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자, 이, 이 말은 영원 전부터 예레미야를 아시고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즉흥적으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 담당하게 하셨어요. 또 이 두 번째 구절을 보면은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자, 성별이라는 말은 거룩하게 구별하였다는 것입니다. 또 예레미야는 그 사역하는 내내 이 생명의 위협과 감금, 또 오해, 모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사명을 완수한 선지자예요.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자, 오늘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입니다. 저 시련과 유혹 속에서도 이 성도의 본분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세 번째 섹션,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자, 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셨습니다. 자, 이 혼란한 시대에 그 유다의 선, 유다에서만 사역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그 예레미야는 다른 나라를 위해서도 선지자 사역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또 이 때때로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될 때 두렵기도 하고 또 이것이 이것에 주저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에, 또 믿음이 확신하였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선지자 사역을 열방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힘입어서 이 주변을 변화시키는 우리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육 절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자, 이 하나님께서 열방의 선지자로 세우신다고 하셨는데 예레미야의 첫 반응은 슬프다는 말을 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자, 이 예레미야가 믿음이 없어서 슬프다는 게 아니에요. 나에게 과분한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일을 어떻게 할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런 뉘앙스입니다. 자, 또 두 번째를 보니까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참, 이 나는 아이라는 것, 그러면 이때 음, 뭐 예레미야가 어렸을 때 유년기 때 받은 사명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성경의 전체적인 그 흐름을 살펴보면 아마도 열여덟 살에서 스무 살 때 소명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또 그 유대의 랍비들의 전승에 의하면 이렇게 예레미야가 사명을 받았을 때가 열네 살이라고 전해져 내려와요. 자, 청소년에서 청년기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건데, 자, 왜 아이라고 표현을 했을까? 참, 이 많이 봐서 청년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하다는 그 표현을 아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내가 이거 이 시대, 하나님 이 시대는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도 없고 이 왕들도 다 우상 숭배를 하여서 이제는 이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 시대 때 내가 어떻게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을 합니까? 나는 부족하기에 감당할 수 없습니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 그러나 하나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세우십니다. 칠 절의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아멘. 자, 한마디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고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한마디로 정의하면 순종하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뿐만 아니라 패망해가는 유다뿐만 아니라 열방까지도 선지자 사역을 할 수 있었던 이 힘의 원천, 순종 가운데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열방을 변화시키는 귀한 사역에 정말 여러분들이 큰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능력은 정말 이 한 세대를 변화시킬 만한 폭발적인 능력이 우리의 믿음 안에 있습니다. 사탄은 자꾸 우리를 축소시키고 못한다 그러고 우리의 시선을 좁게 만들어서 한 가지만 안 돼도 좌절하고 낙망하는 이런 시험이 들게 합니다. 자, 이런 유혹과 시험 속에서 또 시련을 거치면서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럼 제가 기도하고 예레미야 일 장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태초 전부터 택하시고 정말 예수 믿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예수 믿어 죄인에서 의인으로 구원받게 하신 하나님, 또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도 허락하셔서 구하는 것마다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마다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 그 능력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 합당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령하시든지 아멘으로 순종하여 형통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또 오늘부터 새롭게 예레미야의 말씀이 시작되는데 하루하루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며 시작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끊이지 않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한 모든 심령들 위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축복이 충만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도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럼 함께 예레미야 일 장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왕 시드기야의 십일 년 말까지 곧 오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녹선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